여보세요. 나야, 진남이. 잘 지냈어? 우리가 헤어진 지 3년 만에 이렇게 통화를 하네. 나 너랑 헤어지고 나서 너무 힘들어서 매일 이렇게 술로 버틴다. 잘 지내니? 나 오늘 길 가는데 너가 평상시에 나한테 불러줬던 노래가 흘러나오길래 갑자기 너 생각이 너무 나서 이렇게 전화했어. 너가 맨날 잠잘 때마다 그 노래 불러줬잖아. 진짜 미치겠어. 그 노래 때문에 미치겠다고. 제발 부탁인데, 제발 부탁인데, 나 코인노래방 가게 카카오페이로 500원만 보내주면 안 되겠니? 그 노래 너무 부르고 싶다.